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중에서 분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그러면 결국은 세 개가 있는데 하나씩 먹어요.
네.
그러면 세 명이 먹는 거야. 그지? 맞아?
네.
어, 같은 거야. 그러면 여기서 분모는 생각하지 마. 분모가 어차피 같으니까. 결국은 삼 나누기 일은 삼하고 같단 얘기야. 똑같지? 식이 같아져 버렸지. 여기랑 여기랑. 맞아?
네.
그치? 그러면 얘는 무슨 말이냐면 분수의 나눗셈은 다시 설명해주면 선우야, 얘는 오분의 삼이라는 거 있어. 오분의 삼이라는 건 다섯 개 중에서 한 개, 두 개, 세 개라는 거야. 그지? 맞아?
네.
그런데 아까 자연수로 예를 들었을 때 귤 세 개라는 건 그냥 세 개야. 온전히 세 개. 그지? 어? 그지?
네.
그런데 이거는 조각이야. 예를 들어서 조각 피자 다섯 조각 중에 한 조각이라는 거야. 근데 그거를 그냥 한 개로 봐도 상관은 없어. 그지? 그지?
네.
그러면 이거는 조각 피자 세 조각이잖아. 맞아요? 그지?
네.
조각 피자 세 조각이란 말이야. 다섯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이야. 그러면 그 조각 피자 세 조각을 어떻게 나눴어? 한 조각씩. 오분의 일로 나눴다는 얘기는 오분의 일, 한 조각씩 먹으라고 했어. 친구 세 명에게. 그러면 몇 명이, 몇 명이 먹을 수 있어? 세 조각. 한 조각씩 먹으면.
음,
세 조각을 한 사람당 한 조각씩 먹을 수 있어. 그럼 몇 명이 먹어? 세 명이 먹을 수 있는 거지. 그지?
네.
어, 그럼 그 얘기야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분모가 같아. 그러면은 분모를 빼고 생각하면 분자에 있는 것들 삼 나누기 일은 삼이지. 그거나 식이 똑같아지는 거야. 왜냐면 온전히 하나, 귤은 조그마니까 귤 한 개씩 먹겠지. 그걸 굳이 나누지 않지, 보통은. 그러니까 귤 세 개가 있어. 그럼 한 개씩 먹어. 이 얘기나. 피자는 좀 크잖아. 조각을 나눠 먹잖아. 보통 피자 한 조각씩 먹기는 너무 배부르지. 그지? 어? 그럼 피자를 다섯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씩, 한 조각씩, 한 조각씩 나눠줬어.
네.
그랬더니 세 조각이 있어. 그러면 한 조각씩 먹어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오분의 삼, 다섯 조각 중에 세 조각이 있어, 피자가. 그런데 그거를 다섯 조각 중에 한 조각씩 먹는 거야. 그럼 몇 명이 먹어? 세 명이 먹어. 그 얘기랑 똑같아. 맞아?
네.
알았지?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. 다섯 조각이 있는 피자가 있어. 똑같이.
그런데 그 중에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조각이 있어. 그런데 이거는 조각이 조금 작어. 아니면 니들이 한참 크는 나이니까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한 사람, 한 사람당 두 조각씩 먹어라고 했어. 두 조각씩. 두 조각씩 먹어. 그 얘기는 오분의 이. 나누기 오분의 이. 맞아? 이해 갔어?
네.
어, 그럼 오분의 이. 두 조각씩 먹어. 그 얘기야. 그럼 이렇게 나 두 조각, 친구 두 조각. 몇 명이 먹는 거야?
어,
몇 명이 먹었어 지금 이렇게 한 조, 두 조각, 두 조각. 몇 명이 먹었어 이거 빨간 거?
두 명.
그렇지, 두 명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. 분모가 오하고 오 똑같은 경우는 결국은 사 나누기 이하고 같은 결과가 나와. 그래서 이. 됐어? 이해 갔니?
네.
그치? 그러면 여기는 덜어낸다는 말 좀 어려우니까 얘는 지워버리고 이 피자로 얘기해. 알았지? 이걸로 생각하면 쉽겠다. 그지? 어? 요즘 피자 동그란 거 말고 이렇게 길쭉한 피자도 있잖아. 그지? 어. 그러면 오분의 일이 몇 개입니까?
어, 네.
그랬어. 그러면 오분의 사라는 거는 오분의 일이 네 개 있는 거지. 맞아?
네.
그러면 오분의 이라는 거는 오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이는 사를 네 개를 두 개로 나누는 것과 같다. 네 개를 두 개로 나누는 것과 같다. 이 얘기는 결국 여기 써준 이 말과 같지? 선우야? 네 개를 두 개로 나누는 것과 같아서 이가 돼요. 맞아요?
네.
그치? 어. 그러면 분수의 나눗셈은 분모가 같은 경우, 단 분모가 다르면 안 돼. 분모가 같은 경우는 분모를 없이 생각해도 결과는 똑같다는 거. 그러면 문제 하나 내줄게. 칠분의 사 나누기 칠분의 삼은 어떻게 되니, 선우야? 분모를 없애버려도 돼.
음,
둘 다.
네.
그럼 분모를 없애고 쌤한테 한번 불러줘봐. 얼마 나누기 얼마?
어, 분모를 빼면은 사 나누기 이요.
어? 사 나누기?
네, 이요.
여기 삼이야, 선우야. 사 나누기 삼. 그렇지? 됐지?
아, 네, 네, 사네요.
어, 같은 결과야. 어렵지 않지? 그런데 단 분모가 같은 경우야. 지금 배우는 거는. 알았지? 됐지?